자녀를 위한 기도문 스물여섯 번째 날 제목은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소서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은 우리 자녀의 평생 동안 주님께서 주시는 긍휼의 마음으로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기는 아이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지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인해 다른 사람에 대해 너그러운 마음과 이해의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나아가 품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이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너그럽지 못함, 용서하지 못함의 모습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자신을 용서하셨는데도 아직도 자기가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잘못된 마음에서 나오게 하옵소서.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이제 타인과 세상을 향해 용서하지 못하는 분노를 내려놓게 하옵소서. 어린아이에게도 같은 마음을 주사 어렸을 적부터 동정과 공감의 마음이 넓고 깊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는 아이에게 긍휼의 영으로 임재하사 모든 가족을 용서하고 친구와 다른 모든 사람들도 용납하게 하옵소서. 지난 시간의 사건이나 자신의 미성숙한 감정에 붙잡히지 말게 하사 용서와 용납의 마음이 자신을 위해 가장 아름다운 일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분개하는 마음이나 비정한 마음, 분노의 쓴뿌리가 제거되게 하시고 용서를 통해 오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 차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오니 아이가 주님께서 자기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자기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이나 친구들, 학교와 직장 생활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자기도 모르게 벽을 쌓지 않게 하시고 사랑과 관용의 마음으로 벽이 허물어지게 하옵소서.
자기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떠올릴 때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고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가 날마다 주님의 충만한 용서를 체험하며 살게 하시며 마음 깊이 용서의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